네, 안녕하십니까. 남탱크시골아저씨. 오늘 춘향제에 왔는데 여기 아주 그냥 아우 사람이 몇십만 명이 몰려가지고 그냥 차 대는 데만 한 시간을 돌아왔네. 아, 우리 저 오늘 임동규 우리 쌤이 오늘 독주를 한다고 해서 왔는데, 아, 이거 장난이 아니구만. 예, 사람들이요. 예. 아, 오늘 그 남, 남원 춘향제에 왔는데, 아, 인간들이 하여튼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데 말도 못해요. 주차만 하는데도 한 시간 걸렸어요. 제가 다리 건너오는 거 보시오, 사람들이. 아휴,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뭐, 완전 개미 새끼가 모인 것 같아. 아유, 사람들이. 어, 진짜 오늘 그 어린이를 날 맞이해서 사람들이 무진장이 온 것 같아. 예, 아유, 저 춘향제 볼거리가 많다고 해서 한번 와, 와 봤습니다. 몇십만 명이, 몇십만 명이, 예, 모였다고 하네. 몇십만 명. 거리에 발을 디딜 데가 없어. 아, 무시무시해. 아, 내 이렇게 사람 많은 춘향제. 야, 이 춘향제가 하여튼 전국에서 다 온 것 같아, 사람들이. 발 디딜 데가 없어, 발을 디딜 데가. 와, 세상에. 엄청 많아요. 몇 킬로까지 그냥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. 예. 아, 다리 다리마다 사람들이 그냥 다 모여가지고, 어.